오늘은 수레국화를 가지고 어, 꽃차를 만들어 볼 텐데요. 수레국화는 국화과 식물로서 또 다른 이름으로 콘플라워라고도 이렇게 부릅니다. 이것은 나비들이 즐겨 찾는 꽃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어, 수레국화의 꽃이 전차바퀴를 닮았다 해서 수레국화로 불리게 되었는데, 꽃의 형태가 화살깃을 동그랗게 꽂아 놓은 수레바퀴처럼 보여서 시차화라고도 이렇게 부릅니다. 어, 이 수레국화 꽃은 꽃차로 만들어서 마실 수가 있고요. 꽃잎을 샐러드나 이런 요리에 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홍차나 이런 블렌딩 티를 보시면 뭔가 파랗게 보인 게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수레국화 꽃잎입니다. 그래서 차의 블렌딩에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는 그런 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줄기가, 저는 식용꽃을 전문으로 재배하는 곳에서 사서 하다 보니까 짧게 줄기가 남아 있는데요. 요거보다 줄기가 조금 더 남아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줄기를 자르지 않고 손질을 하지 않고 그대로, 제가 조금 많이 긴 것은 미리 잘랐어요. 그래서 길지 않고 이렇게 된 꽃을 가지고 우리가 차를 만들어 볼 텐데요. 어, 꽃차로 하기에는 이렇게 작은 어, 꽃잎이 살짝 올라오고 가장자리 한쪽은, 어느 한쪽은 피지 않은 이런 꽃들이 좋아요. 이렇게 활짝 핀 꽃들은 하게 되면 음, 덮고 나면 다 풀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 보시면, 완성이 되고 나서 보시면 어, 꽃잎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이런 꽃이나 그렇지 않고 어, 이렇게 아주 만개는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꽃술이 많이 보이지 않는 꽃잎만 이렇게 보이는 꽃이지만, 이런 꽃도 우리가 어, 온도를 너무 높이면 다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높은 온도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꽃잎을 따시아, 따스하지 않고요. 이렇게 줄기까지 다 있게 이렇게 하려면 그래도 조금은 높은 온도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 온도를 올리고요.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어 제가 미리 손질을 했기 때문에 아주 긴 거는 없지만 이렇게 잘라서 손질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핀 꽃들은, 어, 색도 너무 이쁜데 좀 아쉽네요. 이렇게 좀 많이 핀 꽃들은, 어, 꽃잎이 아무래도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제가 미리, 어, 펼쳐놨는데요. 꽃을 우리가 조금만 더 해볼게요. 조금 더 해서 이렇게 올릴 텐데요. 처음부터 아예 꽃이 너무 핀 것은 제가 그냥 골라내고요. 좀 덜 피었다 싶은 그런 꽃들을 제가 골라볼게요. 온도가 올라가는 동안에 이렇게 꽃이 조금 덜 피어서 이런 아이들은 우리가 덮었을 때 아무래도 이제 색도 더 진하고 예쁘기도 하지만, 어, 덜 풀어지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만 조금 고를게요. 정말 깨끗한 곳에서 재배할 수만 있다면 재배하셔서 싱싱한 꽃을 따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예쁘긴 한데 너무 많이 피었죠. 이런 꽃들은 조금 골라서 덜어내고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김이 살짝 올라오는 게 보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너무 핀 꽃은 하는 중에 이렇게 꽃이, 꽃잎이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꽃잎이 좀 많이 떨어지거나 이런 것은 아예 처음부터 꽃잎만 따서 하셔도 괜찮아요. 우리가 수레국화 꽃을 할 때는 항상 두 가지를 하게 돼요. 너무 꽃잎이 많이 떨어지고 그런 것, 꽃들은 골라서 이렇게 꽃잎만 따서 하셔서 또 드실 때 같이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따로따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따뜻해지면서 숨이 살짝 죽, 꽃이 색이 조금 진해졌어요. 진해지고 꽃이 짝, 살짝 작아지기 시작했거든요. 자, 이럴 때 타지 않게, 어, 우리가 꽃잎만 할 때는 온도가 좀 낮아도 되는데, 어, 이렇게 줄기까지 하는 꽃은 한 번씩 간간히 저어 주셔야 되고요. 어, 꽃잎이 잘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자주 저어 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벌을 할 때 처음에는 조금 자주 저어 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재벌을 할 때에는 꽃잎은 거의 다 마른 거요, 마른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자주 젓지 않는 게 좋아요. 우리가 팬에 가득 올렸어요. 그죠? 그랬는데 지금 초벌 중에서도 첫 번째 덮고 있는 과정인데요. 이미 꽃이 조금 숨이 죽으면서 조금 작아졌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꽃양이 좀 줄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색이 진해지면서 어, 무거운 느낌이 나요. 자, 아직 팬이 따뜻해서 조금 더 놔두도록 할게요. 꽃이 숨이 죽지 않았거나 그런 꽃들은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르는 속도가 같아지겠죠, 그죠? 자, 팬이 식어서 내리도록 할게요. 자, 팬 온도를 올리고요. 벌써 꽃잎이 떨어진 것도 있어요. 예. 음, 우리가 수레국화 같은 경우에는 어, 효능이 도라지와 비슷하게 기관지염이나 기침, 이뇨작용에 작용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잎의 침출액은 눈이 피로하고 염증이 있을 때 안약으로 사용하면 진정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은 뭐 안약이 너무 많이 잘 나와 있죠. 예. 그런데 어, 신선한 침출액을 어, 화장수로 사용하면 안면 홍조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 꽃 침좀, 그러니까 꽃을, 꽃차를 만든 다음에 우려서 발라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어, 수레국화의 원산지는 유럽인데요. 어, 독일의 국화이기도 합니다. 어, 수레국화가 독일의 국화로 선정된 이유는 황제의 국화로 음, 부르다가 수레국화가 국화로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옛날부터 잉크나 천연염색제로 많이 사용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와서 이렇게 꽃차로 많이 드시고 계시죠. 자, 이렇게 불을 끄고요. 또 올렸습니다. 꽃차는 항상 처음 덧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온도를 잘 맞춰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꽃 상태를 좋은 꽃을 골라서 우리가 꽃차를 해야 되고요. 기본적인 거는 뭐 당연히 깨끗한 곳에서 식용꽃으로 재배한 꽃이면 더 좋겠죠. 자, 점점 이렇게 색이 진하면서 예뻐지고 있어요. 자, 하나 한 송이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색이 완전히 좀 많이 다르죠. 이렇게 지금 색이 진해져서, 어, 청색에서 청보라색으로 바뀌었어요. 분홍색은 조금 더 짙은 꽃분홍처럼 그런 색으로 바뀌었거든요. 꽃이 바닥면에 다 닿을 수 있도록 지금부터는 이렇게 잘 펼쳐주시면 됩니다. 식약처에서 나오는 그 식용꽃에 대한 목록에 보면요, 콘플라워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어, 수레국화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식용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식용꽃으로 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점점 색이 심해 바다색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렇게 진하게 바뀌고 있어요. 자, 팬이 식어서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수분이 많아서 촉촉하다는 느낌이 드시거든요. 우리가 수레국화는 어, cornflower라고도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콘이라는 뜻이 어, 옥수수라는 뜻이 아니고요. 밀이나 수수밭에 잡초처럼 피어 있다고 해서 그래서 어, cornflower라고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잡초처럼 취급이 되었다는 거겠죠. 자, 온도를 끄고요.
꽃잎에 수분이 없이 그럴 때에, 말랐을 때에 우리가 팬에서 어, 창호지를 뺍니다. 창호지를 빼고 올려줄 거예요. 수레국화가 이렇게 군락으로 많이 피어 있는 곳을 지나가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색도 다양하게 피어 있죠. 그죠? 흰색도 있고, 그리고 약간 연한 핑크, 그 다음에 아주 진한 핑크도 있고요. 보라색처럼 이렇게 천보라색과 같은 꽃이 있는데요. 제가 꽃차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어, 정말 우연히 길을 가다가 길거리에 피어있는 수레국화를 봤어요. 근데 그때는 이 수레국화가 어, 재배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었고요. 제가 초창기 할 때는 식용꽃을 재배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이뻐서 가다가 차를 세워놓고, 예, 한참을 보고 너무 아쉽다 막 이러면서 <laughs> 예, 그러고 왔었거든요. 그랬는데 지금은 어때요? 식용꽃으로 재배하는 곳이 워낙 많거든요. 그리고 계절적으로 지금부터 한 구월까지 이때까지 꽃이 피기 때문에 오랜 시간 우리가 수레국화꽃을 만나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색이 진해졌다가 어느 한쪽부터 지금 서서히 다시 조금 옅어지고 있어요. 지금 만지면 벌써 이렇게 빳빳해서, 예, 부서지려고 하죠. 이렇게 꽃잎이 다 말라서 꽃잎 자체는 마르고 수분이 없을 때에 맨팬에 올려야지, 그렇지 않으면, 어, 이게 많이 부서집니다. 그리고 색도 예쁘지 않고 탈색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타거든요. 우리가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꽃을 올렸다가 팬에 여러 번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바닥이 보이면서 많이 헐렁해졌어요. 그죠? 자, 팬이 식어서 내려볼게요. 다시 온도를 올려주고요. 불이 꺼지고 나면 이제 꽃잎이 어느 정도 말라서, 어, 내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색을 보시면 지금 너무 많이 다르죠? 이렇게, 그죠? 똑같은 색이었는데 진한 청보라색이 되었어요. 그렇죠? 하늘색에 더 가까운 남색이었다가 이렇게 이렇게 꽃잎이 마르면 색이 진하게 되거든요. 그러고 나면 맨팬에 내리도록 할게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어, 줄기가 이렇게 줄기가 없는 것보다는 줄기가 있는 꽃이 저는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반은 줄기가 없이 손질을 했고요. 반은 줄기가 있는 상태로 제가 손질을 했습니다. 자, 분홍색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많이 진해졌죠. 예, 이렇게 너무 많이 진하죠? 너무 예뻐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골고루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꽃잎이 말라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젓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재벌을 할 때에는 맨팬에 올렸을 때에 우리가 한 두 번 정도, 예, 이렇게 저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꽃잎은 다 말랐지만, 어, 줄, 꽃받침이나 줄기가 다 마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꽃이 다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펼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꽃받침도 처음보다 조금 더 진한 색이 됐죠, 그죠? 어, 팬이 식어서 내려볼게요.
그렇게 하고 다시 온도를 올리고요. 이제 벌써 사그락사그락 소리가 나죠. 어, 일본에서는 야구루마라고 부르는데요. 야구루마는 화살을 꽂는 화살통으로 수레국화의 꽃 모양이 새 깃을 단 화살이 잔뜩 꽂힌 화살통과 어, 너무도 닮았다, 이렇게 해서 어, 콘플라워 수레국화를 야구루마라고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이 수레국화는 어떤 꽃과 같이 블렌딩을 해도 맛이나 향이나 이런 거를 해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이제 유럽에서는 홍차에 많이 응용을 하지만 우리 꽃차에서도 블렌딩을 할 때에 이 수레국화 꽃을 같이 응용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불이 꺼져서 올려볼게요. 처음에 팬에 맨팬에 올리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올렸을 때는 빨리 펼쳐 주시고요. 그리고 잠시 후에 뒤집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꽃잎이 타지 않거든요. 이렇게 모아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많이 뒤집는 게 좋지 않다고는 했지만 처음에 온도가 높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두 번 정도 연거푸 예, 좀 뒤집어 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세게 뒤집으면 이렇게 꽃잎이 떨어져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세게 뒤집지 않고 살살 뒤집어 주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보통은 이렇게 해서 막 젓잖아요. 근데 그렇게 젓지 않으시고 이렇게 같이 모아서 뒤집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수레국화는 꽃 색도 예쁘지만 꽃잎도 굉장히 조그맣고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꽃잎이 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름에 많이 드시는 정편이나 이런 그 떡에도 우리가 이 꽃을 올려서 장식을 하잖아요. 그렇게 하고 쿠키에도 우리가 장식을 하고요. 어, 그럴 때 식감이나 이런 게 뭐 맛을 기본 그 정편이나 이런 과자류나 이런 거에 해치거나 그러지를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많이 올리고요. 가편에 여름에 드시는 과일 즙으로 만드는 과편에도 우리가 이 수레국화 꽃을 장식을 하면 굉장히 예쁘고요. 어, 또 우리가 양갱, 겨울에는 우리가 찻자리에서 양갱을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양갱에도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생꽃을 씹었을 때 식감이 괜찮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료에도 얼음꽃을 만들어서 음료에도 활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팬이 식어서 내릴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꽃이 다 꽃잎이 말라서 많이 부서지기도 했지만 어, 이렇게 밭으로 다시 가고 싶은 것 같아요. 다 꽃잎 자체가 다 살아 있어요. 자, 이럴 때 우리가 불을 올리고 고온 볶음을 할게요. 꽃잎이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자, 지금은 꽃잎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살살 뒤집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빨리 뒤집기는 하되 너무 세게 뒤집지 않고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분 동안 고온 볶음을 했고요. 불을 꺼주고 내릴게요.
아직 꽃이 조금 뜨겁기 때문에 꽃을 이렇게 펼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덮고 나면 이렇게 꽃받침이 약간 어, 노란색처럼 이렇게 연두에서 조금 더 연한 색이 되거든요. 예, 이렇게 완성입니다. 꽃잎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제가 봉오리를 많이 고른다고는 했는데, 예, 그래도 떨어진 꽃잎들이 많아요. 오늘 이렇게 수레국화꽃을 만들어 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저는 이 색감 자체가 굉장히 저는 좋아하는 색이다 보니까, 예, 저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는데요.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